맞아요. 뭐 그냥 얼굴 보고 차 마신 자리는 아닐 거고요. 벌써 세 번째 만남이잖아요. 작년 6월에 처음 보고 올해 2월에 샘 올트먼이 한국 왔을 때 또 보고 이번에 샌프란시스코까지. 만날 때마다 이게 협력 논의가 점점 구체화되는 것 같아요. 기술 동맹, 이걸 넘어서 진짜 사업 협력으로 가는 거죠. 특히 그 AI 인프라, 반도체 쪽으로요.
아, openai가 자체 AI 칩 만든다는 얘기는 있었죠? ASIC라고 엔비디아 좀 벗어나려고 브로드컴이랑 같이 한다고 들었는데, 근데 왜 여기서 SK가 중요해지는 걸까요?
네, 그게 중요 포인트죠. OpenAI가 만들려는 칩이 고성능 AI 칩이잖아요. 그럼 데이터를 엄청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해야 하는데 여기서 메모리가 받쳐주지 못하면 병목 현상이 생겨요. 이 데이터 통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고대역폭 메모리, HBM인데 여러분 지금 이 분야 최강자라 바로 SK 하이닉스거든요. 특히 차세대 기술에서요.
아하, 그러니까 openai 맞춤 칩이라는 엔진에다가 SK 하이닉스의 최상급 HBM, 이걸 연료로 넣는 그림? 뭐 이런 건가요? 네, 정확합니다. 비유 좋네요. 고성능 스포츠카에 최고급 연료 넣는 거죠. 그리고 SK하이닉스가 이미 브로드컴에도 HBM 대량 공급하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openai, 브로드컴, SK하이닉스 이 라인이 딱 그려지는 거죠. 특히 SK가 내년에 양산한다는 HBM3E 16단 같은 거, 이게 openai 차세대 칩 성능 확 끌어올리는데 꼭 필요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업계에서는 이걸 게임 체인저다 뭐 이런 말까지 한다고요. 정말 엔비디아 천하에 좀 금이 갈 수 있을까요?
게임 체인저 잠재력은 충분히 있죠. AI 모델 만드는 회사랑 핵심 하드웨어 회사가 이렇게 딱 붙어서 하는 건 새로우니까요. 하지만 엔비디아가 구축한 그 CUDA 생태계가 워낙 강력해서 단번에 뒤집긴 어렵겠지만요. 그래도 강력한 대안이 등장했다. 뭐 이런 신호탄으로 볼 수 있죠. 중요한 건 시장에 경쟁을 불어넣는다는 점이에요. 혁신도 촉진하고요.
만남이 계속되고 기술 협력 얘기도 나오고 이제 APEC 초청까지 갔어요. 최 회장이 올트먼 CEO를 경주 APEC에 부른 이유, 이것도 그냥 부른 건 아닐 텐데요.
그럼요. 이건 한국이 글로벌 AI 논의의 중심에 서겠다. 이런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APEC이라는 큰 무대에 AI 핵심 인물을 딱 초청해서 AI랑 반도체 국제 협력의 장을 열겠다는 거잖아요. 최 회장도 뭐 산업협력 계약 같은 거 기대한다고 했고요. AI 거버넌스나 표준 같은 논의에서도 한국 목소리를 낼 기회가 될 수 있고요.
자, 그럼 이 모든 게 우리한테 한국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한국이 그냥 메모리 반도체 강국, 이걸 넘어서 AI 시대의 핵심 플레이어로 진짜 떠오르고 있다. 이런 증거죠. 둘째는 SK하이닉스 같은 기업 입장에서는 OpenAI랑 손잡고 뭐랄까 시스템 반도체나 AI 가속기 시장 쪽으로 영향력을 더 키울 기회가 될 수 있고요.
셋째는 글로벌 AI 공급망에서 한국의 전략적 위치가 더 중요해질 수 있다는 신호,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너무 긴밀해지면 기술 종속성이나 공급망 리스크 같은 것도 같이 고민해야 할 문제고요.
네, 정리해보면 SK하이닉스랑 오픈AI의 만남, 이게 그냥 파트너십 강화가 아니라 SK하이닉스의 HBM 기술 이걸 중심으로 차세대 AI 칩 개발 협력으로 구체화되고 있다, 이거네요. 여기에 APEC 초청은 글로벌 AI판에서 한국의 역할을 키우려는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보이고요. 전반적으로 AI 반도체 시장의 큰 변화를 예고하는 중요한 흐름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 가지 생각해 볼 만한 점을 던져드리고 싶은데요. 오늘 저희가 기술적인 거, 산업적인 거 얘기했잖아요. 그거 말고 이렇게 하드웨어 선두주자 SK랑 소프트웨어 모델 선두주자 openAI가 아주 긴밀하게 결합하는 게 앞으로 AI 기술 발전의 방향 자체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특정 하드웨어에 최적화된 AI 모델이 막 주류가 된다면 뭐 기술의 개방성이라던가 다양성 측면에서 좀 새로운 질문들이 생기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깊이 있는 분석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